진짜 뜨겁다. 어디로 나가? 보라색, 보라색. 너는 분홍색, 분홍색인데 노란색 뽑은 거야?
어. 어?
벌써, 벌써 흡족한데, 지금. 사냥, 사냥.
안 사? 안 사도 돼?
아니, 사긴 사야지. 맞아. 그냥 웹에서 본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 튼튼해? 흔들리긴 하지?
지금 바닥이 지금 그거
응.
장단점이 좀 있어서 둘 다 난 똑같아.
응.
똑같아.
나는 마음에 들었어.
안
맞아요, 두 개 다. <laughs> 우와. 우와. 내게 상당히 많아 보인다?
이건 펄 안 들었네?
음. 아, 힘들어. 마셔도 돼?
응.
어. 음.
맛있어?
저희도 여기까지 그거 거의 대전이나.
궁팡 갔다가 다 너네 거지롱. 우리 라떼. 응.
음, 비누방울 하나 할까?
있다, 있다.
음,
괜찮네.
응, 이따가, 이따가 다 까자. 아, 일단 지금 자자. 아, 졸, 살짝 자자.
왜? 추리신가?
일단은 다시 잠궈.
왜 이래?
여기 캣닙 있나? 왜 이러지? 이런 반응을 보인 적은 없는데? 아, 얘, 이것 때문에 그런가?
이것만 한번 해볼까?
우와, 우와, 엄청 좋아해.
와.
어, 어, 반응 미쳤다. 아, 라떼가 좋아하니까 좋다. 아, 라떼? 모카는 마따따비랑 캣닙에 별 그게 없어. 응, 얘는 그게 없어. 여기가 지금 샘플. 샘, 사은품 받은 거. 그리고 여기 우리가 산 건데, 어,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뜯으면 안 돼? 캣플릭스. 어, 좀 신기해서 사봤고, 라떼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츄르, 츄르 종류인가? 조공에서 산 거랑, 이것도 퓨어 오메가쓰리도 우리 오메-, 다, 이번에 다 먹어서 오메가쓰리 한번 사봤고, 이게 지금 그건가? 토끼, 토끼고기인가? 이게? 이게 토끼고기 그거야?
응.
키튼 습식이 토끼 맛밖에 없다고 해서 좀 토끼 낯설긴 한데 일단은 사봤고요.
어, 키튼.
그리고 이거는 물에 둥둥 띄워서 좀 음수량을 늘려보고 좀 귀여, 귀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약간 이게 특식, 특식처럼 먹이려고 한번 사봤고, 이것도 열 개 섞어서 하면은 이만 구천 원? 처음으로 한 약간 큰 지출? 이거 약간 천 원 샘플하고 뽑기 했는데 계속 사탕만 걸렸어요. 네. <laughs> 모카. 아이고. 장난감은 따로 안 샀는데 이런 거 사은품 받아갖고 이거 한번 놀아주면 될 것 같고, 이것, 음, 또 간식캔은 안 사려고 했는데 영업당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비눗방울 캣닙이랑 마따따비 이렇게 두 종류 있었는데 한번 애들한테 불어주고 싶어갖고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보양대첩은 좀 궁금했는데 샘플 받아갖고 한번 먹여보려고. 아이고 <laughs> 벌써 좋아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 라떼 거야. 라떼 이건 어때? 마따따비 이거 어때? 이건 관심 없어? 아까 좋아했잖아.
이거 충전식이 아닌 거지?
우리 모카는 그냥 가방이 좋아. 음, 우리 모카 조금 기다려. 우리 습캔은 다 원 플러스 원이라서 산 거지?
응.
어.
아까 마지막에 산 거 저거 두 박스짜리도 어, 어, 어.
이것도 원 플러스 원이었지. 마이백. 이것도 세, 맛을 세 가지 섞었지.
응.
치킨은 다 들어가고 치킨이랑 뭐 소고기, 치킨이랑 뭐 치킨이 뭐 치킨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세 가지 맛 섞, 섞으면서 했고 캔, 아, 뭐 라떼야. <laughs> 신났어 신났어. 라떼 신났으면 됐어. 그치? 뜯어버렸어 이거? <laughs> 아 웃겨. 지가 막 뜯었어. 아 그리고 이거 약간 필름 영양제인데 필름형이길래 좀 신기해서 받았어. 어, 줘봐. 아 라떼가. <laughs> 라떼 이거 어때? 우와. 우와. 일단 나만 신났어.
귀리는 라떼는 잘 먹었는데 모카 아예 안 먹어서 한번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려고 세 개 세트로 사봤어요. 살짝 보리랑 뭐였지? 밀이랑 아이고 미안해. 귀리 이렇게. 음, 너 거야. 그래서 계량컵도 이렇게 주시고. 우와. 바비보약은 뭐 워낙 잘 먹으니까 이건 전체 사전 예약하면 다 이렇게 바-, 한 팩씩 받을 수 있어갖고, 음, 사전 예약하면 좋은 것 같아. 오, 어때? 와, 라떼야. 야, 물 받아야 되겠어. 이거 봐봐. 이거 귀여, 이거 먼저 봐봐. 귀엽잖아. 물을 마시란 말이야.
대한민국 엔진오일 브랜드 일 위 시크. 이젠 전기차의 엔도 대상포진 대상자 민감한 제 피부도 자극 없는 약산성으로 메이크업 깊은 피지까지 싹 지웠어요. 경옥고. 이래야 백 퍼센트의 회복력. 백종원은 광동 경옥고.
우리가 건강해지는 쿱셀 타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여러분께는 직접 찍어 먹는 맛있는 스테이크, 대한민국 양념치킨 처갓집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드디어 주말 드라이 첫 물청소기 물기와 찌든 때를 닦아내고 닦아낸 오염물질을 회전할 때마다 분리해 깔끔하게 청소됩니다. 처음부터
너도 먹어. 너도 물 마셔, 모카야.
남김없이 부드럽게 저녁까지 깔끔하게.
<gasps> 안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다시.
안 하는 게 나아.
그니까. 근데 우리, 우리 보일 때만 좀 넣어줘야겠다.
잇몸 염증에 좋은 생약성분 크롬.
어, 먹었어. 물 마셨어.
사료, 사료 샘플, 파우치, 습식 파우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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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추루.
슈즈.
그리고 이 추루 이제 샘플이랑 습식 간식 샘플.
응, 응,
알았지?
응.
그리고 또 이것도 이제 주식 캔.
응.
일단 주식이 있는 거 먼저 먹일 거야.
먼저 먹일 거야? 어. 추루도 먼저 있는 거 먹일 거야? 응.
추루도 근데 이건 섞어서 그냥 같이 먹일 거야.
음, 응.
근데 이거 먹여도 되고 이거 먹여도 되고.
음, 응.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먹일 거야.
이거는 이따가?
비눗방울.
응. 궁금했죠? 응.
그리고 이건 간식이니까 그냥 줘. 이거 한번 줘봐야지.
응.
<laughs> 모카도 그냥. 아,
뭐야? 모카 안 먹어?
여보세요. 아이고.
왜 습식이라 다 먹는 게 아니야.
그래, 우리 아들. 아, 다섯 살 때 봤는데 벌써 대학을 졸업했구나.
모카. 야, 그렇게 관심 보여놓고 안 먹으면 어떡해.
근데 얘들아, 이거
모카 저거 본다.
응.
라떼 다 먹었어?
라떼.
하지 마, 커피 안
모카 세탁주. 너 왜 속도 조절해?
아니야. 음, 요새 이건 그렇게 안 맵다.
너 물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하나에 오백 밀리리터잖아. 천 조금 안 되게 잡은 거야. 이게 이제 배불러?
안 불러.
더 먹어.
안 부른 게 문제야.
계란도 먹어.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다고? 나도 먹었는데.
연기를 너로 하고 있는데.